이 구월 첫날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함께 모여서 기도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이 특별히 특별히 더 큰 은혜로 함께 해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옆에 분 우리 인사하시겠습니다. 기도 응답 받으시길 축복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특송해 주신 사구역에도 기도 응답 풍성히 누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어, <clears throat> 첫 번 이 가을에, 아직은 가을, 가을이 맞죠? <laughs> 가을에 어떤 말씀으로 이 금요 성령 집회를 처음 시간을 시작할까 고민하다가 어, 역시 말씀과 기도, 말씀과 기도를 어, 이야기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디모데전서는요, 바울이 디모데에게 쓴 개인적인 편지입니다. 개인적인 편지이면서 동시에 어, 디모데를 목회지로 남겨두었기 때문에 디모데에게 목회를 잘할 수 있도록 바울이 그 자기의 모든 것을, 사랑하는 마음을 다 끌어모아서 이 디모데에게 쓴 목회 서신입니다. 그러니까 목회적인 목적을 가지고 쓰여진 서신인데, 그래서 교회의 지도자, 특별히 지도자들에게 이 말씀이 또 굉장히 필요한 말씀인데, 오늘 이 사 절 이 말씀은 교회 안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고 하는 그런 내용 가운데 있습니다. 초대교회가 신앙을 형성해 갈 때, 초대교회가 신앙을 구축해 가면서 교회가 점점 만들어져 갈 때 굉장히 다양한 그, 그 이단적인 사상들, 또 굉장히 다양한 가르, 엉뚱한 가르침들, 이런 것들이 많았습니다. 오늘 말씀에도 보면은 이미 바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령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는데 후일에 나중에 어떤 사람들이 자, 믿음에서 떠나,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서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를 것이다 라고 성령께서 바울에게 이야기하셨다는 겁니다. 믿음에서 떠난다는 건 뭡니까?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들을 배교자라고 합니다. 믿음을 떠난 사람들, 믿음을 떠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한 건데, 언제 그럴 것이냐? 후일에라고 했거든요. 이 후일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어요. 뭐 보통 말세에 이렇게 많이 이야기하는데, 후일이라고 하는 이 시간에 들어가는 그 시간의 범위는 예수님이 처음 재림, 초, 처음 이 세상에 오시고 나서 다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의 그 시간을 의미해요. 예수님이 처음 이, 이 땅에 오시고 부활하셔서 하늘로 승천하시고 나서 그리고 다시 심판주로 이 땅에 오시기까지의 이 시간, 이 시간을 뭐 종말론적으로 이야기하면 말 그대로 말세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고요. 또 이 시간을 뭐 어떤 특정한 한 시간을 이야기할 수도 있는데, 아무튼 말세가 점점 길어지는 느낌은 있습니다. 종말이 더디게 오는 듯한 느낌은 있습니다. 종말이 더디게 오는 듯한 느낌 때문에 예수님으로부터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안 오시는 것 같거든요. 성령도 부어주셨고 많은 기적과 이적도 나타났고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오시는 것 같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이 점점 약해집니다. 마음이 약해지면서 다른 엉뚱한 가르침이 귀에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엉뚱한 가르침을 불어넣는, 엉뚱한 가르침을 불어넣는 그 근본적인 어, 그 동인, 그것을 하게 하는 존재가 누구냐? 오늘 말씀에 미혹하는 영 또는 귀신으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미혹하는 영. 미혹한다는 말은 방황하게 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어, 내가 신앙생활을 하고 교회를 다니고 이러면서 굉장히 내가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는 데 있어서 무언가 막 교회 갈 때마다 은혜가 내 몸에 막 흡수되는 것 같고, 무언가 계속해서 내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내 기도만 막 들으시는 것 같고, 찬송을 하면 내 찬양을 하나님이 옆에서 들으시면서 박수 쳐주시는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반면에 신앙생활을 하기는 한다고 하는데, 하는데 방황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헤매는 것 같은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길을 잃는 거예요. 교회 다니면 그런 일이 없을 거라고 생각하지만요, 교회 열심히 다녀도, 열심히 교회를 다녀도 우리는 늘 영적인 싸움을 싸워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언제나 미혹을 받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우리가 시험 들 수 있다는 사실 때문에 절대로 시험 들지 말라고 제가 말씀드린 기억이 납니다. 우리는 다 시험에 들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우리는 다 미혹받을 수 있는 존재들이고, 시-, 내가 시험에 들 수 있다는 그 이유 때문에 기분 나쁠 이유가 없습니다. 예수님도 시험을 받으셨으니까요. 우리가 그러면 무엇을 해야 되느냐? 거기에서 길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신앙의 길을 찾아야 되는 겁니다. 그런데 말씀드린 대로 초대교회 때 예수님이 곧 오리라, 속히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속히 안 오신단 말이죠. 그래서 사람들이 옆에서 다른 이야기를 하니까 그 이야기에 솔깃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미혹하는 영의 그 유혹에 넘어가게 되고, 또 때로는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게 됩니다. 미혹하는 영 또는 귀신은요, 진리를 잘못된 것으로 뒤집습니다. 신앙생활을 나는 열심히 하려고 하지만 귀신의 가르침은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나를 계속해서 잘못된 길로 가게끔 끊임없이 나를 유혹합니다. 나의 신앙생활이 무언가 시원하지 않다. 이건 내가 나만이 느낄 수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서 나만이 무언가 깝깝하고 답답하고 막힌 것 같고, 그렇다면 나의, 내가 지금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나의 신앙의 길을 돌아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사람에게 들어가서 귀신은 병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사탄의 어두운 영향력은 교회 안이나 교회 밖이나 똑같이 존재합니다. 똑같이 존재합니다. 교회가 이 사탄의 이 어두운 영의 유혹과 어두운 영의 이 미혹으로부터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뭐냐면은 기도의 울타리를 쌓는 방법밖에 없어요. 기도의 울타리. 여러분, 기도하지 않으면요, 오늘 말씀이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이 말이잖아요. 뒤집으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우리가 제대로 읽지 않고 공부하지 않고 기도하지 않으면 거룩해지지 못한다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가 가장 신앙의 핵심입니다. 계속해서 그릇된 가르침, 잘못된 가르침, 그러한 가르침들의 그 유혹을 끊임없이 받을 수밖에 없는 환경에 초대교회 교인들만 노출된 게 아니라요, 오늘날 제가 어느 자료를 봤더니 교회 안에도, 교회 안에도 이단 사이비에 속해 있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가장 최근에 어, 그 조사한 통계 자료입니다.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내가 교회를 다니는데, 정통 교회를 다니는데 자기의 소속은 어디 신천지, 어디 여호와의 증인, 다른데 속해 있다고 떳떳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교회의 신뢰도를 깎아내리고, 어쩌면은 그런 어, 그 어떤 흐름들 속에서 교회의 신뢰도가 더 낮아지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것이 예수님이 승천하신 이후부터 오늘날까지 어떤 시간 가운데에서도 늘 미혹될 수밖에 없는 그런 사탄의 귀신의 가르침에 사로잡힐 수 있는 교회의 모습, 교회가 처한 환경이라는 것을 사 장 일 절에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모든 교회는, 역사 속에서 모든 교회는 다 영적인 공격을 받아왔다는 겁니다. 모든 역사상. 그럼 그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도 어떻겠습니까? 언제든지 영적으로 미혹받을 수 있는 환경에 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일 절에 이 내용의 결과로 이 절에 보십시오. 양심이 화인을 맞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외식한다고 합니다. 거짓말한다고 합니다. 화인은 이런 거예요. 가축 같은 거에다가 노예에게다가 도장을 찍어서 이것이 내 것이라고 표시하는 것, 그것이 화인이거든요. 낙인을 찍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 사탄이 거짓 교사들이다. 얘들은 죽었다 깨어나도 진리 가운데로 돌아가지 못한다. 그리고 이 얘네들은 내 것이다 라는 것을 표시하기 위해서 사단이 거기에다가 양심에다가 낙인을 찍어버린다는 이야기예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사람이 어디 있든지 간에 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거짓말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는 것이 뭐냐면 거짓말하는 거예요. 또 외식하는 거예요. 이간질하는 거고 사실을 왜곡하는 것, 진실을 숨기는 거예요. 진실을 외면하는 거예요. 나는 굉장히 경건합니다. 나는 주님을 잘 믿습니다. 라고 보이지만, 그렇게 보이지만, 그러나 그 마음 속에는 그런 모습으로 포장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것이 외식이에요, 외식. 교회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교회 안에서 발생할 수 있는 잘못된 가르침의 배후에 이 이러한 미혹의 영이 언제든지 작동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적으로 늘 깨어 있어야 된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교회의 지도자들에게 바울이 이 디모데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은 교회를 이끌어가는 리더십 가운데에, 리더십 가운데에서 교회가 이런 상황에 빠지지 않도록 리더십들이 더 기도하고 더 하나님 앞에 깨어있고 더 말씀으로 기도로 무장하고, 그렇게 바울이 정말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이 이야기를 하면서 권면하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들에게 그들의 가르침들 중에 두 가지를 특별히 바울이 예를 들어서 이야기합니다. 하나는 혼인에 관해서 이야기합니다. 혼인을 금해야 된다, 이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아라, 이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그 잘못된 가르침을 가르치는 당시에 디모데가 처했던 그 교회의 상황 속에서 이 두 가지 가르침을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왜 혼인을 금하라고 하냐면은요, 그때 당시에 극단적인 금욕주의자들이 있었어요. 이른바 영지주의자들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는데요. 이들은 어떤 사람들이었냐면은 육신 있지 않습니까? 이 살, 껍데기, 이 껍데기는 굉장히 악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껍데기는 악하고 이 안에 있는 영혼이 거룩하고 선하다.
이렇게 그 이렇게 나누어서 이분법적으로 이렇게 보는 걸 이원론적으로 본다고 하거든요. 나누어서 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지주의자들이 바라보는 사람은 뭐냐면은 육신이라고 하는 이 악한 껍데기 속에 영혼이 갇혀 있는 상태예요. 왜냐하면 육신은 영혼을 가두는 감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 논리로 예수님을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이 논리로 예수님을 바라보면 예수님은 이 땅에 육신의 옷을, 육신의 몸을 입고 오셨습니까? 안 그렇게 오셨습니까? 육신의 몸을 입고 오신 거죠. 그런데 영지주의자들은 그 육신이, 예수님이 입었다고 하는 그 육신이 악하다고 보는 거예요. 거기도 악한데 어떻게 하나님이 하나님이 이 악하고 더러운 고기, 고기 덩어리, 가죽 껍데기, 여기에 하나님이 갇혀 있을 수 있느냐? 그래서 그들이 이야기한 그 이야기 중에 하나가 가현설이라는 이야기를 합니다. 뭐냐면 예수님이 사람의 모습으로 이렇게 사람들 사이에서 나타나신 거는 예수님이 사람의 몸으로 오신 것이 아니고 사람의 몸처럼 보이게 오신 것이다. 예수님은 그냥 영으로만 오신 것이다 라고 해서 예수님이 사람으로 태어나신 거를 영지주의자들은 거절했습니다. 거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영지주의자들이 육신이 악하다고 생각하니까 보십시오. 혼인을 금하라고 합니다. 결혼해서 뭐 하냐는 겁니다. 결혼하면, 결혼한 사람들은 결혼해서 죄만 짓지 결혼해서 뭐 하냐는 겁니다. 그리고 또 영지주의자들 말고 또 어떤 사람들은 음식물 중에 이것은 먹어라, 이것은 먹지 말아라 이렇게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디모데가 있던 그 환경 속에서. 그런데 오늘 말씀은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 지으셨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기 때문에 다 선하다. 도대체 누가 하나님이 지으신 이 모든 세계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계가 선한 것인데 누가 하나님한테 허락도 안 받고 하나님한테 묻지도 않고 어떤 음식은 먹어라, 어떤 음식은 먹지 말아라, 사람의 이 가죽 껍데기는 악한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느냐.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 자체는 하나님의 창세기에 나오는 이 창조, 하나님의 창조를 기본적으로 거부하는 것이다라고 본 것입니다. 이러한 잘못된 가르침들이 지금 이 디모데가 목회하고 사역하는 그 현장에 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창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영지주의자들은 육신적인 것이 악하다고 주장했습니다.
그래서 육신적인 것을 극복하기 위해서는 극단적으로 금욕주의로 가야 된다고 이야기한 겁니다. 모든 욕망, 모든 정욕, 이 모든 것들을 다 금해야 된다고 이야기한 겁니다. 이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가르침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그러나 잘 들어보면 하나님의 창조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데서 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가르침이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신 모든 식물을, 모든 식물이 다 선하다고 말씀하셨고, 결혼 생활에 대해서도 그 창조 본래의 목적 안에서 하나님께서 결혼 제도를 만들어 주셨잖아요. 감사함으로 그 결혼 생활을 수용하고 즐기도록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다는 거죠. 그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 바울이 지금 이 혼인과 음식물에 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특별히 육신이 악하다고 이야기하는 이 영지주의자들 같은 경우에 결국은 이 역사, 기독교 역사 속에서 이단으로 그렇게 정죄되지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올바른 가르침, 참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분별하기 위해서, 그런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기 위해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바울이 오늘 오 절에서 말씀하는 이것입니다. 말씀과 기도라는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여러분, 이 세상에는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처럼 이야기하는, 그렇지만 살짝 돌려가지고 살짝 꼬아가지고 하나님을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자세히 들어보면 무언가 어색하고 이상한 이러한 가르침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얼핏 들으면은 그럴듯해 보이지만, 얼핏 들으면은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 같지만, 그러나 어떤 건 빼버리고 어떤 건 서로 꿰어 맞추고 어떤 건 자기들 마음에 안 드는 건 지워버리고 자기들의 마음에 드는 것 말씀대로 깨어 맞춰가지고 원래 하나님의 뜻과는 전혀 다른 이상한 가르침을 가르치는 사람들이 정말 많습니다. 오늘이나 그때나 다 마찬가지입니다. 이들을 뭐라고 하느냐면 이들이 바로 미혹하는 영에 사로잡혀 있다는 거예요. 이 가르침이 바로 귀신의 가르침이라는 겁니다. 이들로부터 구별되고 이들로부터 거룩하게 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무엇이냐? 바로 말씀과 기도라는 겁니다. 말씀을 공부하지 않으면, 말씀을 읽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으면 우리의 영적인 분별력이 제대로 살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잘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열심히 오는 것하고 말씀을 열심히 배우는 것은 좀 다른 문제예요.
정말 제일 좋은 건 뭐냐면 교회에 열심히 오고 열심히 말씀 배우고 말씀 읽고 식당에서 성경 쓰기도 하고 그리고 기도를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정말 좋은 거는 교회 열심히 오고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공부하고 열심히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정말 필요한 건 뭐냐면 내가 얼마나 긴 시간 교회에 머물러 있느냐, 내가 얼마나 오랜 시간 교회에 다녔느냐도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 실제로 그 시간 동안 내가 정말 말씀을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배우느냐. 내가 정말 그 시간 동안, 교회에 머무는 시간 동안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고 하나님과 간절히 기도를 통해서 깊이 교제하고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의 응답을 듣는 기도하는 시간을 그 시간에 정말 가지느냐입니다. 말씀과 기도 없는 봉사, 말씀과 기도 없는 예배, 말씀과 기도 없는 선교, 말씀과 기도 없는 교제, 의미가 없습니다. 교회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교회 안이나 교회 밖이나 똑같이 미혹하는 영의 유혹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것을 이겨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말씀과 기도라는 겁니다. 말씀과 기도가 가장 우선적으로 될 때 여기서 말하는 거룩하여짐이라 이 말은 너희들의 삶이 거룩하여짐이라, 너희들의 행위가 거룩하여짐이라, 너희들의 존재가 거룩하여짐이라, 너희들의 마음이 거룩하여짐이라, 너희들의 가정이 거룩하여짐이라, 너희들의 일터가, 섬기는 교회가, 가는 곳곳마다 거룩한 백성이 되어 가는 그곳에서 거룩함의 흔적을 남기고 다니는 거룩한 사람들이 될 것이다. 이 말씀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사 개월이 남았습니다. 어느 순간 시간이 이렇게 많이 빨리 지나갔습니다. 이 남은 시간 여러분께 도전하고 싶습니다. 여러분께 부탁하고 싶습니다. 말씀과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에 얼마나 말씀을 사모하는지, 얼마나 기도를 열심히 하는지 하나님께서 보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기도하는 덕신제일교회의 교인들이 누구누구냐 보고 계세요. 하나님께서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교회의 교인들이 누구누구냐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이것 외에, 이것 외에 그 어떤 것도 우리로 하여금 미혹하는 영에 대항하여 이길 수 있게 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오늘 첫 번째 가을 어 이제 금요 성령 집회를 시작합니다. 제가 그 상반기 때 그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금요일 밤은 아무튼 좀 뜨겁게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금요일 밤은 음악도 좀 세게 틀어드릴 테니까 옆에 있는 분 정말 눈치 보지 마시고, 여러분 이게 막 주여 이렇게 막 크게 소리 질러서 부를 수 있는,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언제든지 주어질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마찬가지로 기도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올지도 모릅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좀 부르짖는 기도, 뜨겁게 기도하는 그 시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실 때 우리 마음을 열고 하나님을 부르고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매주 금요일마다 일 분씩만 기도의 시간을 더 늘려가십시오. 일 분씩만. 상반기 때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몇 분까지 늘렸는지는 제가 잘 모르겠는데 일 분씩만 기도하는 시간 더 늘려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기도하는 그런 시간이, 이 기도로 우리 교회가 거룩하여지는, 금요일 밤이 뜨거워지고 거룩해지고 기도에 집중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를 흉내내는 시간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 기도 듣는 시간이 아니라 기도하는 시간, 내 기도하는 시간입니다. 그런데요, 순서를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첫 번째는 교회를 위한 기도 좀 해주세요. 우리 교회 어쩌고 저쩌고 교회를 위한 기도, 그리고 나의 개인적인 기도, 또 중보기도. 이 시간 우리 함께 여기까지 하나님이 인도하신 것 너무 감사하고, 또 뿐만 아니라 새롭게 이 금요 심야 기도회 시작하게 하신 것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고 고백하면서 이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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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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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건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여. 모든 것이 은혜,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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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여러분, 우리가 아침 해가 뜨고 저녁 노을이 지는 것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라는 것을 고백할 수 있다면, 우리가 이 시간 금요일 밤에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는 이 사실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인 줄로 고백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우리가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하며